LA 메트로가 친환경 신형 버스를 구입해 오늘부터 일부 구간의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이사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 지금 운행되고 있는 버스가 LA 메트로에서 550대 구입을 계약한 신형 뉴 플라이어라는 버스입니다. 신형 뉴 플라이어는 기존 모델보다 친환경적이고 최첨단 기술을 적용시켰습니다. 뉴 플라이어는 8.9리터의 엔진이 장착돼 있고 압축천연 가스로 운행되며 기존 모델과 달리 100마일 정도 더 달릴 수 있는 연비가 뛰어난 버스입니다. 메트로 위원회는 지난해 신형 버스 550대를 구입하기 위해 3억 800만 달러를 승인했습니다. 신형 뉴 플라이어는 오늘부터 우선 벤리스 블루버드 33 노선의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메트로가 오늘 소개한 뉴플라이어버스는 장애인과 노약자를 배려한 버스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신형 버스는 정차 시 장애자나 노약자가 쉽게 타고 내릴 수 있도록 차체의 높이 조절과 기존보다 개선된 윌체어 램프가 장착됐습니다. 또한 버스 안에는 윌체어를 세울 수 있는 두 공간이 마련돼 있고, 기존 버스 실내 구조와 달리 휠체어를 양 방향에서 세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예. 메트로 측은 LA에서 매달 8만여 명의 휠체어 사용자가 메트로 버스를 이용한다며 버스를 구입할 때 장애인과 노약자의 편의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L.A. 메트로에서는 우선 14대 1 버스를 시험 운영한 뒤 내년 중순까지 총 550대 1 버스를 도입해 운영할 계획입니다. L.A. 팀 프라임뉴스 이사면입니다.